토요일 오후 다섯 시 강남역 십 번 출구. 지난주 친구로부터 받은 소개팅을 위해 약속 장소에 십 분 먼저 나와 있습니다. 기대 반, 걱정 반으로 초조하게 핸드폰을 보며 기다리고 있는데 때마침 그녀가 걸어 나옵니다. 어, 가볍게 인사한 후에 그녀에게 이렇게 첫 질문을 던집니다. 안녕하세요. 언발란스 명쌤입니다. 이 앞에 제가 말씀드린 상황이긴 합니다만, 어, 저는 진짜 상상만 해도 너무 어색하고 어우 막 소름 끼쳐요. 아, 제가 강사 활동을 하고 있긴 합니다만 이런 어색한 상황 진짜 어우 너무 못 견디거든요. 낯을 가리는 편이에요. 뭐랄까 그 저 제가 강의할 때는 전 약간 변신하는 타입이에요. 아무튼 어우, 저는 그래서 이런 어색한 상황 진짜 아우, 너무너무 싫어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아마 이런 어색한 상황을 즐기는 분 흔치 않을 거예요. 하, 이렇게 어색한 상황에서 그래도 이 분위기를 풀어보겠다고 뭐 이런저런 얘기하고 질문해가면서 대화를 리드해보려고 하는데 상대방이 자꾸 단답형으로만 답변하고 으, 자꾸 대화의 맥이 뚝뚝 끊어진다면 <laughs> 어, 진짜 너무 싫어. 아우, 실제로 한 자료에 의하면요, 내 생애 최악의 소개팅 상대, 그 상대로 남자는 일 위가 뭐였냐면요, 단답형으로 일관하는 여성분들. 이게 우리 여성분들도 다르지 않았어요. 여성분들은 삼 위가 단답형으로 말하는 남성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남녀 모두 이 상황을 어떻게든 좀 자연스럽게 풀고 싶을 텐데 그게 맘처럼 잘 안 된다는 거겠죠. 특히 우리가 낯선 사람을 처음 만나면 어쨌든 질문으로 상대방이랑 이렇게 공통점을 찾으려고 많이 노력하잖아요. 어, 그런데 이럴 때 이렇게 자꾸 뚝뚝 끊어지는 대화, 이게 과연 상대방의 대화 매너가 나쁜 걸까요? 아니면 이 나의 대화에, 그러니까 정확히는 이 나의 질문에 뭔가 문제가 있는 걸까요? 오늘은 이 질문의 가장 기초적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요. 어, 이런 어색한 상황을 조금 쉽게 리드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하죠. 질문하는 사람이 대화의 주도권을 잡을 수 있습니다. 다만 그 질문을 잘해야겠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질문의 가장 기본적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나의 질문도 한번 점검해 보시죠. 먼저 질문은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폐쇄형 질문, 두 번째는 개방형 질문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고 나면 이 단어가 풍기는 뉘앙스 때문에 어떤 건 좋고 어떤 건 나쁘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좋고 나쁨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상황에 따라 적절히 적절히 활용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먼저 폐쇄형 질문부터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시죠.
자, 폐쇄형 질문은 다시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지게 되는데요. 선택형 질문과 확인형 질문입니다. 먼저 선택형 질문은요, 여러분들이 상대방에게 일정한 선택지를 던져주고 그 안에서 고르게 하는 거죠. 예를 들어 볼까요? 이번 기회에 우리 시청자분들 어, 취향 조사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뭐 제가 지금 드리는 질문에 댓글도 한번 남겨주시면 소통하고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질문할게요. 여러분은 짬뽕을 좋아하세요? 짜장을 좋아하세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탕수육 부먹파인가요? 찍먹파인가요? 세 번째, 여러분들은 후라이드 치킨파인가요? 양념치킨파인가요? 네 번째, 물냉 비냉 중엔 어떤 게 좋으세요? 다섯 번째, 돼지고기가 좋으세요? 소고기가 좋으세요? 아, 물론 고기는 다 좋겠죠. 아마 제 질문에 여러분들의 답변은 크게 뭐 세 가지로 나뉘어질 거예요. 둘 중에 하나, 혹은 둘 다, 혹은 둘 다 별로. 만약 여러분들이요, 다른 사람한테 어, 짜장면 짬뽕 중에 뭐가 좋아? 라고 물어봤는데 난 파스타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요, 아, 그건 여러분들 잘못 아니에요. 이건 진짜 거의 뭐 약간 싸우자는 거죠. 제가 방금 질문한 것처럼 둘 중에 하나를 고르게 하던, 혹은 어, 스포츠 중에 어떤 게 좋으세요? 처럼 일정한 카테고리를 주고 그 카테고리 안에서 고르게 하는 것 역시도 선택형 질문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의 이 폐쇄형 질문이 있죠? 확인형 질문 얘기해 볼게요. 어, 확인형 질문은요, 말 그대로 상대방의 의사를 확인하는 질문입니다. 이번에도 여러분들의 취향 조사 한번 해보죠. 여러분들, 여러분은 민트초코 좋아하시나요? 그러면 이 파인애플이 들어간 하와이안 피자는 어떠세요? 마지막으로 녹차 아이스크림 좋아하시나요? 아, 참고로 저는 이거 셋 다 좋아합니다. 자, 이번 질문에 여러분들의 답변은 아마 둘 중에 하나였을 겁니다. Yes or no. 이렇게 yes or no로 답변하게 만드는 이 질문을 확인형 질문이라고 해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두 질문법, 선택형과 확인형 질문은요, 어, 상대방이 정해진 답변 안에서 고르게, 고르면 되다 보니까 어, 답변하기가 비교적 수월하고 빨리 답변할 수 있지만요, 상대방의 답변이 이 단답으로 돌아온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리고 특히 선택형 질문의 경우에는요, 어, 답변을 받긴 하지만 이 답변의 정확도가 비교적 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어, 짜장면 짬뽕 중에 뭐가 좋아? 라고 물어봤더니 상대방이 음, 원래 면 요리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뭐 둘 중에 물어보니까 뭐 그래도 짬뽕이 좋아 라고 답변을 했어요. 그랬는데 이 사람이 다음 만날 때, 그리고 다다음 만날 때, 만날 때마다 짬뽕을 사주는 거예요. 어때요? 음, 물론 극단적인 질문이지만 뭐 이럴 때도 있더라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선택형 확인형 질문, 폐쇄형 질문을 얘기했으니까 이번엔 개방형 질문으로 넘어가 볼까요?
개방형 질문 어렵게 생각하실 것 없습니다. 개방형 질문은요, 오 더블유 원 에이치, 그러니까 육하 원칙을 활용해서 질문하시면 네, 개방형 질문이 됩니다. 주선자랑 언제부터 알고 지낸 사이였어요? 주말엔 주로 뭐 하세요? 여행 좋아하세요? 최근에 어디 다녀오셨어요? 누구랑 다녀오셨나요? 어때요? 정말 쉽죠? 그리고 제가 이 육하 원칙을 활용한 질문, 그러니까 개방형 질문 중에 가장 추천드리는 질문은요, 바로 어떻게, 그러니까 어, 과정이나 방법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걸 가장 추천드립니다. 이 과정이나 방법에 대해서 질문하게 되면요, 짧게 답변하기가 어렵거든요. 한번 질문 드려보죠. 여러분들은 제 채널 어떻게 들어오게 되셨나요? 개방형 질문은요, 이 상대방이 깊게 생각하고 그 생각을 토대로 답변해야 하는 질문들이기 때문에 답변하는 데 비교적 어, 시간이 필요하고요. 너무 이 막연한 질문은 상대방에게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여러분, 이 인생이란 뭘까요? 네, 하지만 폐쇄형 질문보다는 서술형으로 답변하게 되고요. 상대방의 깊은 생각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음, 좋은 질문이 될 수도 있죠. 폐쇄형 질문과 개방형 질문 어때요? 이제 좀 감이 오시나요? 이쯤 되면 대략 눈치채셨겠죠? 상대방이 내 질문에 단답형으로 답변하는 이유. 다시 토요일 오후 다섯 시 강남역 십 번 출구. 소개팅하게 되는 그녀를 처음 만나는 자리. 첫 질문을 던집니다. 어, 오시는데 힘들지 않으셨어요?
아니요, 괜찮았어요.
저녁을 조금 이르더라도 먼저 먹을까요? 아니면 음, 카페 잠시 갔다가 식사하실까요?
카페 먼저 가죠.
아, 그럼 어, 혹시 좋아하는 커피숍 있으세요?
아니요, 따로 없어요.
그럼 어, 어, 여기 앞에 별다방 갈까요?
네.
어, 그 커피는 좋아하세요? 아, 소개팅에서 돌아온 남자 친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 걔는 내가 별론가 봐. 아, 무슨 얘기를 하는데 자꾸 단답으로만 얘기해. 소개팅에 다녀온 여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매너 있고 괜찮은 분 같아.
음, 이 둘의 엇갈린 운명. 제가 오늘 이 소개팅을 예로 들긴 했지만요. 우리가 학교 생활, 회사 생활 등등을 하다 보면 많은 사람들을 새로 만나게 되고 그 과정에서 이런 어색한 상황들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아, 어떻게 보면 이 사회에 나와서 이런 상황을 더 많이 겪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제 채널의 어떤 부분이 가장 도움되시나요? 오늘도 제 영상이 커피 한 잔보다 가치가 있었다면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선 이 질문을 좀 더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n case I don't see ya, good afternoon, good evening, and good night. 안녕.